인산 드럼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문이 열리고, 저 로봇은 일본의 유명한 로봇 회사잖아요. 카와사키.
예, 맞아요.
미세화는 한계가 왔어요. 후공정 패키지 쪽이 새로운 value 창출의 어떤 기술을 보고
오늘은 반도체 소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반도체 공정에는 여러 가지의 소재가 쓰이거든요. 웨이퍼 위에 회로를 새기기 위해 뿌려지는 액체도 있고, 어떤 공정이 끝난 다음에 이물질을 씻어내는 그런 소재들도 있고, 그 중에서 웨이퍼를 이 불필요한 찌꺼기들을 깎아내고 씻어내는 그런 소재들이 있습니다. 이 충남 금산에는 인산 말고 인산도 생산돼, 그거를 여기 램테크놀러지라는 회사에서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다 그 아시는 대로 국내의 대형 메이커는 S사와 H사 두, 두 군데입니다. 근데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만 들어가게 되면 일단 글로벌 최고의 품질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들 고객도 또 양사 중에 한 군데이고요.
네.
저희들 중국의 비즈니스도 일부 하는데 국내 양사 중에 한 군데 들어간다 그러면 더 이상 품질 검증을 하지 않습니다.
네네네.
그쪽에서 무조건 받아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chemical supplier라서 양은 아니지만 품질로서는 뭐 top tier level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내부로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 안에는 엄청 시원하네요. 레일이 두 개인데 어딘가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쪽 레일 왼쪽에서 원료가 들어와서 이 원료를 다 투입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빠져서 오른쪽 레일로 나가는 형식이에요.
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 그러니까 원료를 집어넣고 빈통이 여기로 나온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네, 지금 인산 원료를 담은 거대한 통이 이쪽 설비 안으로 들어오고 있죠. 이 안에 든 게 다 지금 백 퍼센트 인산 원료인 거고, 이게 지금 한 몇 리터 정도 되는 건가요?
천 리터예요.
배럴 천 리터요. 아, 아 여기에 이렇게 뭔가가 있네요. 펌프처럼 구멍이 있는데, 음, 뚜껑을 여는 것부터. 지금 이 쿵쿵거리는 소리가 펌프가 움직이는 소리로.
예, 펌프가 움직이는 소리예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한 통을 다 빨아들이는데 한 얼마나 걸려요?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십 분.
십 분이요? 오, 속도가 꽤 빠른데요? 오, 속도가 꽤 빠른데요? 이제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지금 언뜻 봤을 때는 이게 한 몇 톤 정도 되려나요? 이런 거대한 탱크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설비는 이제 십 톤 설비가 두 개가 있는데, 제일 처음에 봤던 인산 아이비씨를 여기다 이제 담아놓고 필터링이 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일 층에서 보셨던 그 커다란 통에서 쭉 펌프로 올라갔잖아요. 쿵쿵 소리 내면서 그 펌프를 타고 지금 여기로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이제 담아진 겁니다. 그리고 다 담겨지면 이제 저희가 이제 필터링 과정을 거쳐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아, 예, 필터링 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실까요? 네. 네네. 어, 되게 뭔가 신비한 <laughs> 과학실에서 본 것 같은 장비들이 여러 대 있고 공간도 약간 비밀의 방 느낌도 나는데.
예, 요, 이 방은 이 각각 하나하나마다 이제 필터 하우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예.
요 안에 필터가 여러 개가 삽입이 돼 있어서 그 필터를 약액이 통과하면 그 약액에 있는 불순물을 걸러주고 제거해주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쪽 위에 보시면 저쪽에서 통해서 이렇게 내려와요.
어, 예. 네.
그래서 밑으로 통해서 위로 갔다가 다시 하우징에서 이제 필터링 걸쳐서 밑으로 빠져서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서 또 필터링 거쳐서 밑으로 빠져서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그래서 다시 탱크로 갈 수 있고 충전실 쪽으로도 갈 수가 있고 이렇게 라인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개별의 장비가 아니라 한 세 번 정도의 사이클을 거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세 번의 사이클을 거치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요 보라 색깔의 밸브가, 아, 파이프가 있어요.
예.
이거는 어떤 걸까요?
이제 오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고순도로 가기 위해서는 필터링도 중요하고 분석하는 것도 가장 중요해요. 이 부분이 삼 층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네네. 우리, 예, 예.
분석 기기와 연결이 돼 있는 상태예요.
어, 이거 굉장히 그러면 중요한 툴이네요.
어떻게 보면 예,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은 작업자가 직접 제품을 용기에다 떠서 삼 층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어.
작업자가 샘플링을 할 때 굉장히 오염이 많다 보니 우리는 오염을 안 주겠다라는 형식으로 아예 라인을 삼 층까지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간단하면서도 필수적인 그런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도 스마트합니다. 정말 오염을 최소화하는 클린, 말 그대로 클린 룸이다. 충전 설비 앞에 와 있는데요. 아까 아래층에서 본 여러 레일들하고 비슷한 모습이 있고 여러 가지 파란 색깔 드럼통도 보입니다. 제가 언뜻 보니까 여기에 auto drum inside clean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 지금 요 장비는 드럼을 충전하기 전에 요 설비 안으로 들어가서 드럼의 내부를 세정하는 그런 장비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드럼 안에 새로운 인산 물질이라든지 이런 화학 물질을 넣어야 하는데 또 뭔가 오염될 수 있는 물질이 있으니까 이거를 요 기계 안으로 넣은 다음에 깨끗하게 세정을 해서 다시 충전을 하는.
네, 맞습니다.
네.
장비 내부 세정하는 그 장비 돌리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처럼 on을 눌렸더니 이 장비들이 기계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한번 들어갈 때 한 통씩 씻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또 외부의 오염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장비 하나당 하나씩 세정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보니까 이게 장비를 세정하는 과정을 뭐랄까 통창이랄까요? 이렇게 네. 볼 수 있는 상황이네요. 오.
안쪽에서 캡을 하나 딴 상태에서 뒤집어주고 밑에서 물기를 쏴주는 방식이에요.
네. 아, 그럼 씻는 거는 물로 씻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이제 초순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어, 제가 아는 디아이 워터인가요?
예, 맞아요.
네, 아.
지금 모든 이제 케미칼이 사실은 대기와 접촉을 하게 되면 대기로부터 오염이 됩니다. 모든 케미칼이 합성, 그다음에 정제 이런 과정을 사실은 밀폐형으로 하는 게 원칙이고, 또 하나는 사람이 이제까지는 매뉴얼 하는 공장이 많았어요.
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사람 손 자체가 또 오염이 또 생깁니다. 또 사람에 의한 휴먼 에러도 생기고, 그래서 그, 그 모든 거를 자동화하자 해서 만들어진 게 이게 알에스에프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 장비 안쪽에서는 클래스가 더 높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충전이나 세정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어, 지금 보면 거의 청소가 거의 다 된 것 같죠? 그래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나온다. 네. 네, 지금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정제수로 아주 깨끗하게 자동화로 세정 과정을 거친 드럼이 나오고 있고요.
바로 이제 인산 충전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인산 드럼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두 드럼씩 충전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네네. 문이 열리고 여기 이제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맞아요. 저 앞쪽에 한 드럼과 또 이 앞쪽에 한 드럼, 이렇게 두 드럼이 들어가서 동시에 제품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이미 충전 시작했군요.
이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캡을 열고 저희가 뭐 안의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지금 이제 이 드럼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오 분에서 칠 분 안에 이백 리터 정도 되는 드럼에 정제된 인산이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이게 장비가 세 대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근데 하나는 조금 모양이 길고.
인산은 저 오른쪽 이제 한 대로 사용하고 있고, 인산 외에 다른 제품들이 각각 있는 겁니다.
일단 메인은 질화막 식각액인 인산을 공급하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최근 메모리 쪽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도체인 copper 쪽에서 있는 copper용 stripper solvent를 공급하고 있고, 그다음에 씨브이디 증착액에 티오스라고 있는데 티오스 케미컬은 다른 라인에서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또 바깥에서 오염이 되지 않도록 포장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대한 로봇 팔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 문 있죠? 요 문을 통해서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저 끝에 있는 문을 통해서 충전된 드럼이 나오게 되면 로봇 팔이 감지를 해서 팔레트에다 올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오, 그, 이게 지금 인산이나 그 stripper 제품들이 채워진 드럼이란 말씀이신 거죠?
예, 맞아요.
아, 예. 지금 로봇 팔이 <laughs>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지금 뭔가 팔을 획 뒤집고 저 비닐 랩을 들고 펼치고 있네요.
지금 요 작업은 드럼 하나하나마다 비닐캡을 저희가 씌우고 있어요. 그 부분도 사람이 다 했었는데 지금 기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이거를 꽤 무거울 것 같은데 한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인산 같은 경우는 물보다 일 점 육 배가 더 무겁기 때문에 드럼은 이백 리터지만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가 돼요.
아, 진짜요? 어. 어, 그렇겠네요. 예, 예, 예.
예.
성인 남성분이 꽤 <laughs> 어, 못 들죠.
오, 못 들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기존에는 어떤 작업을 했냐면 드럼 머리만 잡을 수 있는 호이스트, 천장에 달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호이스트를 이용해서 포장 작업을 했었는데 이런 로봇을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이제 비닐 랩이 캡 위쪽에 씌워졌고,
네, 씌워져서 이제 저 드럼을 팔레트 위에 올리기 위해서 골판지를 팔레트 위에 안착시켜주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 골판지를 팔레트 위에 하나 올려놓고 그 골판지 위에 저 드럼이 올라갈 겁니다.
저 로봇은 굉장히 다양한 <laughs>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일본의 유명한 로봇 회사잖아요. 카와사키.
예, 맞아요.
이것도 커스터마이징을 하신 거죠?
저희가 원하는 입맛대로 저희 요청대로 이렇게 작업이 만들어진 겁니다.
네, 어유.
사실 이천십구 년에 일본 수출 규제 사태가 터지면서 불산이 너무 중요한 소재로 떠올랐고, 램테크놀러지는 불산 기업으로 되게 유명했었는데 이렇게 뭐 인산을 비롯해서 많은 화학 소재들을 생산을 하고 있는 걸로 오늘 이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여러 신사업에 대해서도 HBM 글래스 기판 관련된 것도 있고 퀀텀, 양자 인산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예. 지금 반도체는 미세화는 한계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후공정 패키지 쪽이 새로운 value 창출의 어떤 기술을 보고 패키지 쪽 개발에 지금 칩 메이커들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HBM 칩을 팔 단 샀든가 뭐 십이 단 샀든가 샀는데 거기 사이사이에도 사실은 케미칼이 들어가고 세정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사용되는 케미칼을 저희들 신규로 개발을 하고 있고 칩 메이커와 긴밀하게 기술적으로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퀀텀 인산은 정제 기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전자급에 사용되는 고급 인산은 고급이냐 저급이냐를 판정하는 기준이 피투오파이브라고 해서 황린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음.
사실은 고급 황린은 중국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어요. 중국 의존도가 너무 커요. 그래서 언제 또 중국 정부가 정치적으로 이걸 사용하지 않는다고 보장을 못해요.
네.
그러면 이 중국 의존도로부터 어떻게 하면 자유로울까 이 고민을 하고 있다가 crude 인산, 완전 전자급 인산이 아니고 공업급 인산, 뭐 농업급 인산, 식품급 인산, 인산의 용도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뭐 범용 인산으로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인산의 전체 시장이 약 육십조 됩니다.
어.
근데 전자급 인산은 일조밖에 안 돼요.
어.
전자급 인산 이외에 crude 인산을 어떻게 정제를 해보자. 현재는 연구소 베이스에서는 뭐 의미 있는 만큼의 성과가 나오고 있고, 저희들 인산 파트너 중국에 있습니다. 인산 파트너한테 얘기했을 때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저희들 보고 있어서, 만약에 이 퀀텀 우리 정제 기술이 성공한다면, 성공해야 되고 한다면 뭐 탈중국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어. 그 라인은 알에스에프일 확률이 높나요? 아니면
그거는 아마 내년 일 큐, 뭐 이 큐 내 퀀텀 라인 설비가 구축이 되면 제품을 고객들한테 콜을 다시 받아야겠죠.
예. 어, 끝으로 시장에 이, 이 말은 꼭 하고 싶다 이런 말씀 있으세요?
아, 시장보다는 사실은 그 정부입니다.
어.
저희 제가 이천십구 년도 말에 불화수소를 국산화하자라는 제안을 듣고 여기 합류를 했는데, 불산이 위험하다라는 인식 때문에 지자체에서 신규 공장 인허가를 안 해줬어요.
<laughs> 네. 음.
거기서 민원에 이제 불산이 위험하다, 우리 동네는 안 된다 그래갖고 지금 허가를 못 받아갖고 오 년째 지금 불산 신규 공장 허가를 못 받고 있어서 정부 차원에서 좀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끈하게 한번 도와주십시오. <laughs> 그죠?
우리 회사도 꿈을 펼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도 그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거기에.
네, 앞으로 램테크놀러지의 품질과 생산 능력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